안녕하세요, 유레카의 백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k5 3세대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등급은 노블레스, 키로수 11만 8천. 사고는 완전 무사고예요. 그리고 이제 금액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금액이 정말 싸게 나왔습니다. 이제 무사고 기준으로 1950만 원이고요. 자, 얼른 제가 차 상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면부 한번 보실게요. 전면부 보시면 연식이 얼마 안 됐다 보니까 헤드라이트는 당연히 변색되거나 그런 거는 없고요. 그리고 본넷 쪽 보시면은 여기 살짝 문콕 같은 거는 있어요. 스톤 칩이 있는데 이거는 솔직히 조금 아쉽기는 한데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 전방 카메라도 깨진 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 밑에 하단부에도 깨진 거나 전혀 없습니다. 왼쪽 측면으로, 조수석 왼쪽 측면으로 한번 볼게요. 측면부 한번 보실게요. 휠 타이어 한번 보시면은 휠 타이어 같은 경우는 지금 한 70% 정도 남아있고 휠도 정말 깨끗해요. 정말 깨끗하고 문짝도 보시면은 문콕이나 이런 거 전혀 없고 기스난 데도 전혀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측면은 되게 깨끗한 편이고 뒤에 휠 타이어 보시면은 요게 살짝 기스는 있기는 한데 요거 조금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타이어는 한 80% 정도는 남았네요. 뒷타이어는. 이제 후면부 보시면은 이제 후방 카메라랑 요런 거 기본적으로 나오는데 지금 유리창 썬팅지도 상당히 떠 있는 것도 없고 깔끔한 상태고요. 그리고 트렁크도 보시면은 상태는 엄청 깔끔해요. 오염도나 그런 거 전혀 거의 안 쓸 정도로 정말 깨끗하고 이쪽에도 조수석이랑 비슷해요. 뭐 문콕이나 그런 거 전혀 없고 기스난 거 별로 없고요. 그리고 휠 타이어도 여기도 80% 이상 남아있고 휠도 엄청 깨끗하고요. 이제 앞 타이어, 앞 휠 타이어 한번 보실 건데요. 여기도 대체로 깨끗한 편이에요. 아까 저쪽 휠 기스 하나 빼고는 나머지는 정말 깨끗한 편이네요. 여기도 타이어는 한 70% 정도 남아있고 외관은 전체적으로 상당히 깨끗한 편이고요. 그리고 실내 들어가서 실내 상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2열부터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시트 정말 깨끗하고 찢어진 데 하나도 없고요. 보시면은 네, 이렇게 보시고 제가 1열 앉아서 한번 기능이랑 옵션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제 운전석에 들어왔습니다. 운전석에 들어왔고 시동을 한번 켜도록 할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이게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지금 차량은 시동이 켜진 상태고요. 제가 일단은 에어컨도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오늘 정말 날씨가 더워가지고 일단은 키로수는 11만 8,146km 뛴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게 왼쪽 하단부 보시면 차선 이탈 들어가 있고 이제 창문도 보시면은 오토 윈도우가 다 들어가 있어요. 전 좌석 노블레스다 보니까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센터 fascia 쪽 보면은 이제 우리 순정 내비, 유보 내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차량은 around view까지 들어간 차량이고요. 그리고 밑으로 좀 내리면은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이제 보조석 통풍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도 있는 차량이고요. 이제 유보 내비라는 거. 차량은 전체적으로 시트도 까짐이나 이런 거 전혀 없고, 담배 자국이나 이 필라 쪽 보시면은 담배 자국이나 그런 것도 없고, 담배 냄새도 이 정도면은 솔직히 뭐 폈다 안 폈다 애매하긴 한데 담배 냄새는 나지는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구매하시게 되면은 좀 쾌적하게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K5 3세대 하이브리드 차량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최종적으로 제가 스펙 한번 불러드릴게요. K5 3세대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11만 8천, 그리고 사고는 완전 무사고고 금액은 1950만원. 이거는 딜러 전산으로 봤을 때 무사고 기준으로 전국 최고가예요. 이거는 정말 저렴하게 나와 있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한번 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성능 기록부 한번 띄워 볼 테니까 한번 보고 참고하시고 연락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유칼이었습니다. 삐삐.